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랫동안 쌓아두었던 물건들을 하나둘 정리하고 나면 집안은 깨끗하고 넓어졌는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허전한 기분이 드는 경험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다 버리고 나면 삶이 가벼워질 것이라고 말이죠. 분명 물리적인 공간은 넓어졌는데 왜 우리의 마음속 공간은 여전히 꽉 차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이 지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소유 자체가 아니라 소유에 대한 집착이라고 말입니다. 아무리 값비싼 물건을 많이 가졌다 해도 그것에 대한 욕심이 없다면 그 삶은 홀가분할 수 있지만, 아무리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라도 마음속에 가득한 욕망과 미련이 있다면 그 삶은 결코 가벼울 수 없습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는 일은 의미 있는 일이지만 그것은 단지 첫걸음일 뿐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속에 쌓여있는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왜 불필요한 물건보다 가벼운 마음을 지켜야 하는지 그 깊은 이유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마음이 가벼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 삶이 얼마나 아름다워지는지, 그리고 그 가벼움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그 지혜를 함께 찾아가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고통의 근원이며 모든 것을 얻는다 해도 그 욕망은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 우리가 젊은 시절 쉼없이 달려왔던 이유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상 그 모든 것을 손에 넣고 나면 또 다른 욕심이 우리를 괴롭혔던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명품 가방을 샀을 때는 기뻤지만 그 기쁨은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더 좋은 차를 가졌을 때 잠시 만족했지만 이내 다른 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처럼 물질적인 소유가 주는 행복은 찰나에 불과하며 그것을 지키고 더 많이 가지려는 욕망은 끊임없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물건을 소유하고 재산을 쌓아도 그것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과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유가 늘어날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이것은 마치 물건을 많이 가진 사람이 더 큰 배낭을 메고 힘겹게 산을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물건을 많이 가지지 않은 사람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소유는 단순히 가난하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물질적인 것에서 비롯되는 모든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지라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비우는 행위는 바로 그 무소유의 삶을 향한 첫 번째 실천입니다. 우리는 미니멀리즘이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고 최소한의 것으로 사는 삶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집안이 텅 비어있고 삶이 가벼워 보여도 그 사람의 마음이 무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마음속에 욕망, 미련, 집착이 가득하다면 아무리 물건을 다 버려도 삶은 결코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이 곧 세상이다. 마음이 깨끗하면 세상 또한 깨끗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 상태가 곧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겉으로는 물건을 다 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이것도 버려야 하는데 이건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 하는 번뇌에 시달리고 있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무거운 짐을 짊어진 상태입니다. 혹은 물건은 없더라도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 혹은 과거의 실패에 대한 후회가 가득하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수많은 물건을 쌓아둔 사람보다 더 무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물건을 버리는 행위 이전에 왜 우리가 그 물건들을 쌓아두게 되었는지 우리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건을 비우는 행위는 마음을 비우기 위한 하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가벼움은 외부의 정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정리를 통해 얻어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버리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물건들에는 종종 단순한 물질적 가치 이상의 것이 담겨 있습니다. 이건 젊은 시절 처음으로 샀던 물건인데, 이건 소중한 사람이 선물해 준 것인데, 이건 언젠가 쓸모가 있을 거야 같은 미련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무장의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물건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한때는 소중했던 물건도 시간이 흐르면 빛을 잃고 낡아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물건에 얽힌 미련이라는 짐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이 짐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욱 무겁습니다. 옷장 깊숙이 넣어둔 옷 한 벌이 그 옷에 얽힌 과거의 추억과 미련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젠가 쓸모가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는 미래의 짐을 미리 짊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미련과 기대라는 짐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물건을 버린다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물건에 얽힌 과거의 미련과 미래의 기대를 모두 내려놓는 용기 있는 행위입니다. 이 용기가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얻게 됩니다. 불필요한 물건보다 더 무거운 미련이라는 짐을 내려놓을 때 우리의 삶은 훨씬 더 경쾌해질 것입니다. 물건을 아무리 열심히 버려도 마음속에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욕망이 남아있다면 우리는 또다시 새로운 물건을 사 모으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마치 깨끗이 청소한 방에 다시 쓰레기를 들여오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이 짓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외부 세계가 결국 우리 마음의 거울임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물건을 버려도 우리 마음이 소유에 대한 집착으로 가득하다면 그 삶은 결코 평온해질 수 없습니다. 진정한 비움은 마음을 먼저 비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는 더 이상 이 물건이 필요 없다. 나는 이 물건에 대한 미련을 내려놓겠다고 마음먹었을 때 비로소 물건을 버리는 행위가 의미를 갖게 됩니다. 마음이 먼저 가벼워지면 물건을 버리는 일은 고통이 아닌 기쁨이 됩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물건이 무엇인지, 그리고 불필요한 물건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며 물건을 사지 않고 오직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만으로 삶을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음이 먼저 가벼워질 때 비로소 우리의 삶 또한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단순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경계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건 내 것, 저건 내 것이라는 소유의 경계, 나는 우리 편, 너는 내 편이라는 관계의 경계, 그리고 이건 옳고 저건 그르다는 판단의 경계까지. 우리는 이 모든 경계들을 지키려 애쓰면서 스스로를 가두고 삶을 무겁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비울 때 모든 경계가 사라지고 모든 것이 하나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우리는 소유의 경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더 이상 내가 가진 것이 다른 사람보다 많거나 적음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함께 누리고 나누는 기쁨을 알게 됩니다. 관계의 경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식, 내 남편이라는 소유의 굴레에서 벗어나 그들을 한 명의 독립적인 인연으로 바라보며 존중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관계는 훨씬 더 자유롭고 편안해집니다. 판단의 경계 또한 사라집니다. 내가 옳고 다른 사람은 틀렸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모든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의 경계가 사라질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물질적 소유는 물론 마음의 경계까지 모두 내려놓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과 하나가 되는 진정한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비우면 공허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비워진 자리는 반드시 채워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졌을 때 그 자리를 채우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풍요로운 마음입니다. 더 이상 물질적 소유에 집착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소박한 삶 속에서 오는 작은 기쁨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침에 마시는 차 한 잔의 따뜻함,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의 온기, 한 송이 꽃의 아름다움처럼 말입니다. 가벼운 마음은 우리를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이 순간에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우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꿋꿋이 이겨낼 힘을 줍니다. 또한 가벼운 마음은 나눔의 기쁨을 알게 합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움켜쥐려 애쓰지 않고 가진 것을 기꺼이 나누면서 얻게 되는 행복은 그 어떤 소유의 기쁨보다 값진 것입니다. 이처럼 불필요한 물건을 비우고 가벼운 마음을 지킬 때 우리는 물질적 풍요가 아닌 정신적 풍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평생토록 찾아 헤매던 진정한 행복의 모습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은 남이 해치지 못한다. 여기서 스스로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을 의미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는 것은 우리의 외부 공간을 깨끗이 하는 일이지만 가벼운 마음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내면을 굳건히 지키는 일입니다. 마음이 무거우면 우리는 외부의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흔들리고 상처받게 됩니다. 남의 말 한마디에 일희일비하고 작은 일에도 화를 내거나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음이 가벼워지면 우리는 외부의 어떤 것에도 쉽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마치 거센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평화의 중심을 갖게 됩니다. 이 마음의 중심은 우리가 겪는 삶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물질적인 것보다는 마음을 지키는 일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마음을 닦는 것은 일생의 과제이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삶의 목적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고 마음을 가볍게 지키는 삶은 결국 우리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온전히 당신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데 사용하십시오. 그 마음이 단단해질수록 당신의 삶은 더욱 평온해지고 그 평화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불필요한 물건보다 가벼운 마음을 지켜라는 지혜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물건과 욕심, 미련이라는 짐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짐들을 기꺼이 내려놓을 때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는 행위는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쌓인 집착과 미련을 함께 비우는 아름다운 수행임을 기억하십시오. 삶이 가벼워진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것을 얻는 일입니다. 무거운 짐을 모두 내려놓고 나면 그제야 우리는 온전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 자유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신과 마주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삶을 살려 애쓰지 마십시오. 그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온전히 당신 자신을 위한 시간으로 채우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이루셨고 충분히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고 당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십시오. 비움으로써 더 큰 행복을 얻는 삶의 지혜가 당신의 남은 여정을 평화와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남은 삶이 아름다운 꽃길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